안녕하세요, 김찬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야외에서 보니까 또 새로운 느낌입니다. 예.
<laughs>
지금 들고 계신 총이 뭔가요?
1853년형 58구경 엔필드 3band musket입니다.
이름을 들어보니 영국제 같은데 말이죠.
네, 영국제입니다.
네. 주로 어떤 전쟁에서 쓰였습니까?
이 총은 1853년에 처음 등장한 총이라서 패턴 1853라고 하고요. 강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rifled musket이라고 하는 총입니다. musket이니까 전장식 소총이고요.
네네.
꽤 많은 전쟁에서 사용이 된 총인데 정작 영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되진 않았고요. 뭐 대표적으로는 크리미아 전쟁에서도 사용이 됐었고, 그 다음에 지금은 과테말라인 한때 이름이 중앙아메리카 공화국이었던 나라에서도 잠깐 사용을 했었고, 남북전쟁에서 사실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데 1861년에서 1865년까지 북부 연방과 남부 동맹 합쳐서 약 90만 정 정도가 사용이 됐었습니다.
네.
이게 총이 1853년에서 한 1870년 4년 정도까지 한 150만 정 정도가 생산이 됐던 총인데 그 중에서 90만 정이 미국에서 쓰였죠. 그리고 아마 역사 교과서 세계사 공부하신 분들 아마 세포이 전쟁이라고 인도에서 그 영국 식민지 시절에 인도에서 일어났던 세포이 반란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세포이 반군이 썼던 총이 이 1853년형 엔필드 머스켓입니다.
네. 그럼 이 총의 기본적인 조작법을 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취하고 있는 자세는 shoulder arm이라고 해서 남북전쟁 당시 미군의 기본적인 총기 휴대법입니다. 이 상태에서 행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세워총은 order arm이라고 합니다. Order arm.
살살하세요. 매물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이게 order arm이고요. 여기서 shoulder arm이라고 하면 한 손으로 총을 먼저 들어 올린 후 왼손으로 support를 하고 엄지와 검지를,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방아쇠 우리가 걸친 후 총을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차렷 자세로 돌아오면 이게 shoulder arm입니다. 이게 기본적인 자세고 여기서 right shift arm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엄지와 검지를 개머리 수편에다 놓고 방아쇠우를 어깨 쪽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길다 길어.
그 다음에 support arm이라고 하는 자세가 있는데, support arm이라고 하는 자세는 여기서 총을 내려놓은 다음 돌려서 이렇게 놓는데, 해머 쪽에다가 팔꿈치를 걸쳐서 왼쪽 팔을 오른쪽 어깨에다가 올리고 이렇게 고정을 하고 다닙니다. 기본적으로 shoulder arm과 right shift arm과 support arm의 세 자세가 미국에서는 행군할 때에 총을 휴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총을 다시 내려놓으면 받들어총 present arm이 되겠고요. 기본적인 조작법은 이 총은 전장식 머스켓 중에서는 가장 발전된 형태의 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심지를 사용하는 matchlock이나 부싯돌을 사용하는 flintlock과 달리 해머를 반 정도 꺾고 여기에 보시면은 장약을 꼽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얘는 model gun이라서 여기가 막혀 있는데요. 실제로는 이 가운데에 미세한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에 우리 예전에 가지고 놀던 종이화약 같은 형태의 조그만 금속재 장약을 꽂고 full cock을 한 다음 당겨서 격발을 하시면 이 해머가 장약을 터트리면서 안으로 불꽃이 들어가서 내부에 장전되어 있는 화약을 점화시켜서 탄환이 발사되는 방식입니다.
장약이 아니라 뇌관 아닌가요, 정확하게?
그렇죠.
예.
그게 뇌관인 셈인 거죠.
예.
그러니까 약실에 있는, 제가 설명을 잘못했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이 안에 있는 약실.
음.
이렇게 장전을 할 때는 꽂을 때 좀 잠깐 주세요. 이게 지금 model gun이라 여기가 막혀 있는데,
그죠.
꽂을 때를 집어넣고 장전을 하는 거는 기본적인 전장식 소총과 다 똑같은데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일단 남북전쟁 이전부터 병사들은 빠른 장전을 위해서 종이에다가 화약과 탄환을 넣고, 정량의 화약과 탄환을 넣고 걔를 말아서 휴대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장전을 할 때는 보통 오른발 쪽에 위치를 시켜놓고 총을 약간 꺾어 내린 후 탄약통에서 탄약을 끄집어내서 입으로 물어 뜯거나 아니면 손으로 쥐어 뜯은 다음 화약과 탄환을 총구 앞에서 흘려 넣고 그 다음에 이 꼬질대를 총구에 집어넣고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빠르게 툭툭툭툭 쳐줍니다. 화약 안에 탄이 좀 잘 묻히게끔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한 다음 꼬질대를 빠른 속도로 뽑아서 다시 총 밑에 꼬질대 구멍에다가 집어넣거나 혹은 실전 상황에서는 이 꼬질대를 재빠르게 땅에다가 내리꽂 던져서 꼽아놓고 난 다음에 사격을 했습니다. 꼬질대를 아무래도 다시 총에다가 돌려놓고 쏘고 난 다음에 재장전을 할 때 그것을 번복을 하는 경우는 사격을 할 때 아무래도 사격이 느려지니까 실제로 남북전쟁 때 병사들은 꼬질대를 땅에다 꼽아놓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 꼽아놓고 쓰는 방법을 택했던 거죠.
세워, 일종의 스피드 로딩이군요.
그렇죠. 말하자면 스피드 로딩이죠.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오해가 있는데, 왜 남북전쟁이건 비슷한 시대를 다뤘던 영화들 같은 경우에 이 꼬질대를 넣고 막 쑤시잖아요.
계속 쑤시는, 네, 그 긴장한 모습을 보여주느라 그런 연출이 많죠.
그런 연출이 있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긴장한 거라기보다는 약간 제대로 고증을 안 한 부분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임진왜란이라든가 혹은 뭐 병자호란을 다뤘던 영화들 중에 이런 전자식 소총이 나오는 장면에서 꼬질대를 막 빨리 이렇게 막 쑤셔대는 듯한 느낌으로 이 영화나 드라마를 찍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요 열이 발생하고요.
실은 그런 문제가 생기죠.
이 시절에 이 단조 주조 기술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그 열이 전달돼서 화약이 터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사고로 죽은 병사들도 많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flintlock이건 matchlock이건 이런 캡슐 락이건 전장식 소총에서 꼬질대를 이용해서 장전을 할 때는 빠르게 내리찍고 잘 묻힐 수 있도록 한두 번 쳐준 다음 재빨리 뽑아내는 게 제대로 된 장전 방법입니다.
네, 오늘 아주 재밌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